제주도 세화에는 홍성원이라는 동네 중국집이 있습니다. 이곳에서 가장 맛있는 삼 대장은 간짜장, 백짬뽕, 탕수육입니다. 간짜장 칠천 원입니다. 간짜장에 계란과 오이가 올라갑니다. 제가 어릴 때는 서울에도 간짜장에 계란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사라진 것 같습니다. 양파가 살아있는 짜장을 올리고 맛있게 비벼 먹습니다. 손가락에 꼽을 수 있는 간짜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백짬뽕 칠천 원입니다. 보통 생각하는 짬뽕처럼 자극적이지 않습니다. 해물보다 채소양이 많아 실망할 수도 있지만 국물이 신선한 채소로 인해 아주 깔끔하고 시원해 새로운 짬뽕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해물의 신선도도 상당히 좋습니다. 탕수육 소짜 만 오천 원입니다. 원래 소스와 따로 주는데 부었습니다. 저는 부먹 찍먹 상관없지만 찍먹 분들에겐 죄송합니다. 이곳 탕수육은 단연 최고입니다. 저렇게 소스를 부어놔도 마지막 한 입까지 식감을 잃지 않습니다. 이곳 탕수육은 주문과 함께 반죽을 묻혀 튀기기 시작합니다. 맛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만 구천 원에 둘이서 아주 맛있고 배부르게 먹었습니다.